성인 중에서 20%가 통신사를 이용하고 400명을 이제 임의로 조사할 때 이항분포 정규 근사를 이용하고 연속성 보정은 하지 않습니다. 확률을 적어보면 P가 5분의 1이 되고요. 20%니까. 그리고 이제 Q는 5분의 4가 되겠죠. 이 확률 변수를 이항분포로 정규 근사시키면 X, 이제 B, NP가 되고, 그리고 이제 얘는 정규 분포 근사시켜서 평균 NP, 그리고 이제 NPQ가 되겠죠. 따라서 이제 X 얘는 B는 이항 분포 400명 중에서 5분의 1 이렇게 되고요. 평균은 80이 되고, 그리고 Q 5분의 4를 곱하면 이제 64, 8의 제곱이 되겠네요. 따라서 80명 이상 P, 80 이상 X, 92 얘를 이제 표준 정규 분포를 이용해서 이제 구해 보겠습니다. 표준화 변수에 의해서 P 이제 80, 평균이 이제 80이죠. 80 나누기 표준 편차 8 이렇게 되고요. Z 또 이제 8분의 이제 92 마이너스 평균 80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P는 0 이상 Z 8분의 10이니까 1.5가 되겠죠. 따라서 K 값은 1.5가 되겠습니다.